아, 헤드폰을 뒤집었네.
예, 헤드폰이 <laughs> 반대인데요. 예.
자, 공식전 <laughs> 남성과 여성의 첫 대결 되겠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아마, 예.
실수한 거죠.
예.
서지수 선수입니다. 자, 서지수 선수, 두 선수 모두 긴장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MBC게임 마이너리그 예선에서 김영미 선수 역시 같은 여자죠. 여성 저그 유저로 아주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었던 김영미 선수를 2대0으로 제압하고 지금 2차전 마이너리그 진출 결정전에 진출해 있는 상태입니다.
네. 네, 서지수 선수. <laughs> 예.
예, 지영훈 선수가 긴장을 많이 한 것 같아서 예, 좀 웃으면서 마음을 좀 편하게 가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좀 생깁니다.
네.
예.
말씀하시죠.
예, 뭐 말씀을 드릴 게 뭐가 있을까요? 지영호 선수와 서지수 선수는 뭐 MBC 게임 총전적도 지영호 선수 0승 1패고 서지수 선수는 첫 출전입니다. MBC 게임 상대 전적은 두 선수 역시 없고요. 본선 2회 상대 전적도 없습니다. 서지수 선수가 여성 리그가 사라지면서부터 사라지고 나서는 최초로 그 방송대회에서 이제 정식 리그에 여성 게임으로서 <laughs> 진출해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예, 그만 웃어야 될 것 같네요. 예, 이제는
네,
김철 캐스터가 지금 예, 보기 드물게 완전히 좀 <laughs> 이성을 잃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네. 아, 죄송합니다. 네.
정말 예.
<laughs> 눈물이 나오네요. 자, 예. 서지수 선수 입장으로서는 이제 저그 군단 소울에 속해 있는 유일한 여성이자 또, 예, 테란 유저로서.